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구 성남동에 사는 박상덕입니다. 그리고 서구협회 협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홍대의 태풍 관계로 오전까지만 해도 비바람이 몹시 몰아쳤는데 다행히 하늘에서 도와주셔서 지금 이렇게 맑은 날을, 날을 주셔가지고 이 맑은 날 잔디 위에서 골프 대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감사와 또한, 어, 감사를 드리며 오늘 이 서구 청장기 대회를 맞이해서 서구가 함께 힐링하고 함께 공감하면서 또 함께 구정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서구 파크골프 회원 여러분들이 함께 힘을 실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앞으로 파크골프를 사랑함으로써 가정의 건강과 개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파크 골프 동호회 배가 정, 배가 운동에 모두들 동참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면서 저희 파크 골프 회원은 약 이백여 명이 되며 현재 백 퍼센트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연 출석 일수를 파악해 볼 때 구십오 퍼센트 이상 회원님들이 출석을 하시며 한겨울에도 거의 주 삼 일 이상 운동을 함으로 해서 병원을 찾는 일이 드물며 감기 몸살로 인하여 일 차 진료를 뺀다면 가히 이 운동은 우리에게 건강 정진을 하는데 최고의 운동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또한 요즘처럼 가정이 분리되는 이 시대에 삼 세대의 마음을 합할 수 있는 그런 가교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이 레크리에이션 중에 파크 골프는 지대한 영향을 갖다 주며 또한 떨어졌던 가족들이 하나로 뭉쳐지는데 최고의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크 골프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노인 인구 총 진료비가 육십구조 원에 달했습니다. 그 중에 사십 점 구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진료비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파크 골프를 함으로써 노인 진료비를 줄일 수 있는 실제적인 사항이 지금 현재 이 파크 공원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이 운동을 기억해 두셨다가 널리 홍보해 주시고 또한 궁금하시면 이 파크 골프장을 방문해 주시면 언제든지 교육과 함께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운동으로 생각이 됩니다. 파크 골프채 십팔만 원, 공 삼만 원, 회비, 연회비 육만 원, 그것만 준비되면 이 운동은 누구든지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승리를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자, nice nice. Good shot, 회장님. 예. 예. 나이스.
기분이 어떠신가 좀.
아, 어, 상쾌하고 아주 좋습니다. 비온 끝이나 햇볕도 햇살도 잘 오고 우리가 참 뭐 축복받아서 이렇게 좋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저 초보자인데.
예, 예.
초보자가 아니, 초보자.
맞아요. 느끼, 느끼, 느끼신지 몰라 얘기를 경험을
기, 기분이 어떠신가?
아니, 이거를 하고 나니까 몸이 이게 근육이 완전히 풀어져 가지고요. 아주 부드러워지고 좋더라고요.
진짜요?
어, 그리고 안 하던 그 도보로 하니까 구보를 하고 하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파크골프를 친 지는 대전시 창단 시부터 지금까지 파크골프를 쳐왔는데 제가 칠십 평생의 선택 두 가지를 가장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하나가 지금 바로 이 옆에 있는 마누라를 선택한 겁니다. 또 하나는 생활체육 스포츠로 파크골프를 제가 선택한 거. 이 두 가지가 내 인생의 선택 중에서 가장 잘한 선택으로 본인도 생각하고 주변에서도 그렇게 인정을 해줍니다.
파크 골프라는 운동이 어, 우리 지금 현 시대에 그 웰빙, 내가 걸으면서 운동하는 것 중에서는 에, 많은 운동이 있지만 가장 좋은 운동인가 운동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나는 한 팔, 구 년 전에 파크골프를 시작했고, 어쨌든 지금 즐겁게 거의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파크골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호인들 정말 이걸 에, 잘 즐겨서 자기 건강을 찾고 앞으로 어, 몇 세, 몇 세까지 살지는 몰라도 좋은 운동이니까 열심히 해서 건강을 유지하면서 지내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는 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잔디클럽 총무인데요. 이 운동을 하면서 너무 건강해지고 활력 있게 활력이 있어져요. 항상 행복하고 돈도 얼마 안 들어가면서 정말 할 수 있는 운동이 너무너무 최상이에요. 아, 아침이고 저녁에 다 나오고 싶은 대로 와서 딱 치고 또 같이 밥을, 밥도 먹고 같이 힐링도 하고 너무너무 공기 나무 이렇게 좋은 데다가 여기 저기 잔디에다가 저기 물에다 금상첨화입니다. 앞으로 운동도 많이 들어오시고 화이팅!
안녕하세요. 서구 파크 골프 오늘 대회가 있어서 처음 시작할 때는 비도 오고 굉장히 실망이 많았는데 어, 지금 날씨 너무 좋았어요. 기분도 좋고 아, 오늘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대회를 치르면서 오전에는 어, 태풍으로 비가 많이 와서 염려가 됐지만 어, 오후에 십팔 월 도는데 아무 지장 없이 무사히 마칠 것 같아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어, 우리 서구 파크골 협회가 무궁한 발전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